막상 그때 되면 결국 비싸서, 그리고 예전 가격이 생각이 나서 이게 또 쉽게 액션이 취해지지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에버그린입니다. 명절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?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지금 비트코인이 이전에 사만 구천 달러 갔다가 이십 퍼센트 조정받고 지금 다시 거의 회복을 했어요. 우리가 이전 사이클의 패턴을 보면서 누구나 안다, 뭐 구십구 퍼센트가 다 아는 해가지고 영 점 육일팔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었죠. 지금 그 수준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더 오를 수 있는 것인지 아니다, double top이다, 이런 지금 의견이 지금 팽팽하게 갈리고 있습니다. 어, 영상으로 제가 이천십구 년에 찍었던 걸 좀 있나 좀 찾아봤거든요. 보통 제 영상 좀 이렇게 예전 걸, 예전 영상 보면서 그때 분위기와 저의 생각이 어땠는지를 좀, 좀 점검을 한 편인데 틀린 것도 많습니다. 근데 영상이 있으니까 이게 하나의 기록이 되면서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네, 한번 보니까 사 년 전 딱 이맘때 보니까 리플 이야기가 좀 많았고 뭐 비트코인 이야기가 이때 좀 있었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이때 했던 이야기를 좀 제 스스로 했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상승하고 하반기에는 좀 장이 그렇게 좋지 않고 약간 흘렀거든요. 백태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결국 그 기대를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실망도 있었고 해서 좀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, 그러면서 제가 그때 조심스럽게 하겠다. 그때 이제 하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니까 조심스럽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근데 지금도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구독자들도 어떻게 되냐면 그동안 쭉 달려오면서 작년 하반기 쭉 달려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만큼 구독자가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딱 이때 이티에프 되고 나서 이십 퍼센트 빠지고 나니까, 그리고 별로 알트코인도 뭐 특정 알트코인만 재미가 있지 뭐 모두가 알고 있는 메이저 이런 것들 그렇게 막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만큼 구독자가 이렇게 아래로 흐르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을 자주 올려야 되는데 자주 올려야 되는데 또 그런 것도 아니고 하니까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지금의 상황은 지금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전반적으로 그렇고, 그래서 여기서 지금 팽팽하게 갈리고 있는데, 이거를 지금 이 시점에서의 사람들의 감정과 뭐 기대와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막 섞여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오늘 좀 영상으로 남겨놓고 나, 나중에 대상승장 가서 이거 우리가 얘기하는 비트코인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이 큰 상승장 위에 갔을 때 이 영상을 좀 돌려보기 위해서 좀 기록을 남깁니다. 자, 우선은 지금 왜 오르냐, 뭐 이유를 갖다 붙이면은 뭐 아무거나 갖다 와서 갖다 붙일 수 있는데 결국 그거죠. 초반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딱 뚜껑을 열었더니 지비티씨 유출량 때문에 엄청 실망이 있다가 지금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어, 조금 모이네? 이젠 조금 모이네? 이제 더 모일 수 있다. 기관 포모가 온다. 그리고 공급 쇼크가 온다. 이러면서 많은 주장들을 펼치고 있습니다. 게다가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 주장이 또 힘을 싣고 있는데요.
어, 좀 이티에프 이어서 말씀드리면 지금 한 달 동안, 딱 지금 한 달 지났어요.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된 게 십 일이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 거래일이 십일 일이었잖아요. 그러면 지금 녹화 날짜가 한국 시간 이월 십일일입니다. 정확하게 지금 한 달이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한 달 지나고 나서의 평가가 한번 이루어질 때가 된 거죠. 아이비트가 블랙락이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일 등, 에프비티씨, 그 밑에 아크 것도 있고, 뭐 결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는 성공적이었다라는 것을 주장을 하는 거죠. 이것은요. 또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지금 한 십구만 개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, 그것보다 현물 비트코인 홀딩하고 있는 양이 이십일만 육천삼백구 개로 더 많다라는 것이죠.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비티씨를 뺀 값이고요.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할 때부터 그랬습니다. 결국 이티에프 매길 때 지비티씨가 많이 부담스러운 것이죠. 이걸 매겨버리면 어 진짜 뭐 이런 숫자가 안 나온다 뭐 이런 식의 주장들과 함께 지비티씨 물량을 좀 많이 빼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. 사실 뭐 차트가 백 퍼센트 정답이 아니고 이거 가지고 뭐 차트쟁이 그리고 뭐, 뭐 맞지 않는다 이런 주장들을 하실 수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가격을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. 이건 결국 가격의 흔적들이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게 바로 앞에 있던 사이클의 중간 물량인 이천십구 년을 많이 이야기합니다. 이때도 역시나 영 점 육일팔까지 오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다가 다시 튕겨져 올라왔는데 이 고점을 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흘러내립니다. 그런데 지금의 상황 어떻습니까? 영 점 육일팔이 한 사십팔 케이예요. 사십팔 케이인데 사십구 케이까지 해서 고점을 찍고 난 다음에 이십 퍼센트 조정을 받았죠. 그리고 나서 다시 회복을 했는데 지금 사십팔 케이를 살짝 넘어선 상태입니다. 한국 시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일일 밤 열한 시 십육 분 기준입니다. 또 너무 늦게 보시면 변동사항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고. 자, 그럼 여기서 이전과 같게 가려면 이제 더 이상 고점을 높이지 않고 이제는 내려가줘야 되는 것이 맞는데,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. 이번에는 다르다. 특히 이티에프 때문에 다르다. 또한 사만 팔천 달러대 있는데 이 가격보다 더 높은 곳에서 가격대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. 뭐 오만 달러 뭐 초반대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유지가 되면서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간혹 보여드렸던 렉트 캐피탈의 경우는 이전부터 계속 일관되게 이러한 저항선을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한동안 이 월봉인데요. 한동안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계속 비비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. 어, 지금 또한 아직 시원하게 뚫고 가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컨펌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부분인데, 여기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죠. 반감기 이전 조기 상승. 사실 이 이야기가 지금 나온 이야기가 아니죠. 특히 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한 그때부터 해서 어, 이십삼 년 말 비트코인 all-time high 육만 구천 달러를 바로 찍고 그냥 얼른 상승해서 후다닥 상승해서 반감기 전 조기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작년에도 이런 이야기 있었고요. 또한 지금도 역시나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동안에는 여태까지 지켜졌던 것은 영 점 육일팔 그 영 점 육일팔 딱 그 위치까지 반감기 이전에 도달했다. 전 사이클, 저전 사이클 우리는 지난 영상을 통해서 같이 나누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 영 점 육일팔을 도달한 다음 이십 퍼센트 조정을 맞고 지금 다시 튕겨져 올라가는 이 가운데 다시 영 점 육일팔 딱 이 라인에 와 있다는 말입니다. 근데 여기서 반감기 이전에 더 돌파하고 올라간다면 이것은 비트코인 역사상 없던 일이 벌어지는 것이고 결국에는 이전 패턴이 깨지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것이 깨지고 난다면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조기 상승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할 것 같은데요. 지금 트위터에서도 이런 논쟁들이 되게 뜨겁고요. 이 사람도 이런 얘기하는 거죠. 이전과 같은 저점은 없고 아주 특별한 일이 없는 한, 특별한 일이라는 것은 뭐 코로나 충격, 뭐 경제 충격 등등 뭐 여러 가지 대외 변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런 충격이 없이 지금 이 비트코인 지금 현재 이 상황을 바라본다면 그냥 그대로 꾸준히 상승을 해서 고점에 후다닥 도달할 것이다 라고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. 또한 많은 사람들이 작년 하반기부터 비교하던 것이 지금의 상황을 이천이십 년 말과 많이 비교를 합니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상승장 때 각도가 높이 꺾이면서 올라갔던 그 상승장 때 그때를 많이 비교합니다. 사실 지금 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사 년 주기 사이클에 의하면 적어도 가격상으로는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든지 아니면 이천이십 년 초반하고 비교하는 것이 좀 맞다고 생각되는데 그렇지가 않았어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것이 작년 하반기부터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무슨 근거냐? 분위기가. 특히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를 예로 들면서 기관이 이렇게 조기 진입한 이 분위기 자체는 마치 이십 년 말과 비슷하다라는 주장과 함께 이쪽의 프랙탈을 많이 끌고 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역시 또한 이대로 상승을 해서 이런 패턴대로 그냥 쭉 치고 올라갈 것이다. 어, 전 최고점 all-time high 육만 구천 달러도 두렵지 않다. 이런, 어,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. 근데 또 이런 의견도 있어요. 영 점 육일팔 최초로 도달하고 나서는 한번 크게 조정을 오고 그 다음에는 그 고점이 이전 고점보다 더 낮게 유지가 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로 하다라는 이런 분석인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영 점 육일팔, 즉 사만 팔천 달러를 깨고 시원하게 올라가서 그 가격대를 계속 유지를 한다, 내려가지 않고, 그렇다면 이전의 반감기 패턴 이것이 다 깨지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지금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만약에, 만약에 지금 영 점 육이팔, 즉 사만 팔천 달러를 깨고 계속 올라가서 그 가격대를 유지를 해주고, 그리고 거기서 또 추가 상승이 계속 일어난다 했을 때는 지금 비트코인의 고점에 대해서 흔히 얘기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하반기, 한 뭐 시월쯤, 뭐, 뭐 시월, 구월, 시월, 십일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많거든요. 그런데 그만큼 빨리 앞당겨서 빨리 오르는 만큼 결국에는 그 고점, 최고점에 대한 그 시기를 더 앞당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만약에, 만약에 이 패턴이 깨져가지고 조기 상승이 일어난다면, 반감기 이전 조기 상승이 일어난다면 이천이십오 년 오월이 고점 될 것이다. 더 당겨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되게 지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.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뭐 조사를 해서 이제 노트에 적어놓은 것들을 간략하게 좀 나눠보자면, 지금 이제 어떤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냐. 금 대체한다. 그리고 이티에프 아까 얘기했던 거, 이게 좀 크죠? 그리고 기관 포모, 어디서 많이 사더라. 이런 거. 근데 이건 좀 나중에 까봐야 알겠죠. 왜냐면 우리가 이걸 자세히 알 수가 없어요. 이 사람들은 다 채거리로 사기 때문에 추정밖에 없습니다. 아니면 전문적인 어떤 분석가에 의한 분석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. 그리고 여태까지 반감기 전후로 해가지고 이 기간 횡보를 뒀는데 이제 기간 횡보 그런 거 없다. 앞에 있는 근거 때문에 없다. 그리고 반감기 전 조기 상승. 그리고 더 길고 더 높게 간다. 뭐 이런 얘기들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얘기 나오고, 자, 지금 말고 바로 앞에 사만 구천 달러 영 점 육일팔보다 약간 위에 있는 것, 그때 그 가격 찍었을 때는 그때 당시 미실현 이익은 이렇게 높았다. 그런데 지금은 똑같은 가격인데 많이 낮아진 상황이다. 따라서 이번에는 다르다라고 또 주장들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전 개인적으로 지금도 올라가면 더 좋죠. 왜냐하면 저도 가지고 있으니까 더 오르면 좋은데, 문제는 제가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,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때 들어온 분도 계시지만 가격이 오름에 따라서 관심이 생겨서 또 계속 들어오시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? 근데 그분들에게는 지금의 상황이 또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. 게다가 비트코인 말고 알트코인을 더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여기서 제가 좀 이제 시나리오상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뭐냐면, 여기서 비트코인 가격적으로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, 그리고 계속 불량의 모습으로 보여준다면 알트코인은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. 알트코인은 그럼 그 흐름을 타고 더 기세등등하게 움직이지 않겠습니까? 비트코인이 받쳐주니까 그 근거를 믿고 더 막 날뛴단 말이죠. 그러면 요즘 신규 코인, 신규 코인에서 많이 찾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신규 코인이 비트코인 위에 형성되면서 분위기가 달궈지고 알트코인들이 자신감을 얻을 때 나오는 신규 코인들은 최초로 나올 때 그 시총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은 좀 원하는 거는 새거 사면은 시총도 낮고 위로 갈 포텐셜이 높은 걸 원하는데, 요즘 신규 알트코인 흐름 보시다시피 이게 처음 나와도 하도 사람들이 관심 가지고 막 먼저 선점하려고 이러다 보니까 나올 때부터 시총이 아예 높은 거예요. 기본 오천억은 넘는 것 같고 어떤 건 뭐 일조가 그냥 훌쩍 넘어버립니다. 이 신규 코인이라는 게 좀, 좀 그래서 확률적으로 신규 코인에 대해서 초기 선점을 좀 원한다 이랬을 때는 사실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강세를 띠는 것은 이 알트코인에 더 날뛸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. 어차피 이십사 년, 이십오 년 이때 불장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둔다면은 지금 이 기간 동안에 신규 코인에서 바라보고 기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비트코인의 기간 횡보를 거치는 것이 더 유리하다는 것이죠. 그래야지 사람들이 관심에서 멀어지고 경쟁이 좀 덜 치열해지면서 그런과 동시에 신규 코인이 사람들 기대치가 좀 낮아지면서 value가 저평가될 수 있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의 목적은 너 왜 이거 응원 안 하냐, 올라가는 거 응원 안 하냐, 여기 편이야 여기 편이야, 이런 단순한 뇌구조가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임박할 때까지 자금을 최대한 아껴놨다가 임박할 때까지 버텨서 들어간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누군가에게는 알트코인을 도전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러한 사람들에게 또 제 이런 생각이 어느 정도 그 전략을 짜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에 대한 생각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어, 이런 분들 꽤 많아요. 이때 어차피라는 거죠. 어차피 오를 거다. 그리고 각도가 막 가파르게 오르는 거 어차피 온다면 이 기간 동안의 고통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? 고통과 막 계속 체크해야 되는 그런 불안감, 그런 거를 좀 난 피하고 싶다. 그래서 임박할 때까지 최대한 버텼다가 이때 들어가겠다는 사람도 꽤 많아요. 왜냐면 이 사이에 지금 벌어질 리스크를 다 회피하고 싶은 거죠. 또는 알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면 오르고 난 뒤에 알트코인을 들어가겠다 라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, 저는 이제 한 가지 좀 경험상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막상 그때 되면 결국 비싸서 그리고 예전 가격이 생각이 나서 이 또 쉽게 액션이 취해지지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. 이런 전략, 지난 사이클에도 이런 전략 짜신 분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또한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올라가 나서 언제 오를지 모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올랐던 것도 있고요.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사월에 올랐던 녀석도 있습니다. 즉 언제 오를지 모르는데 만약에 안 오른 거 들어가겠다. 근데 그 알트코인 움직임이 없어요. 마치 체인링크 일 년 동안 횡보했던 것처럼요. 그럼요, 사람들 못 삽니다. 지난번에도 체인링크 아무리 얘기해도 사람들 못 산 사람도 많았어요. 이렇듯이 막상 그때 가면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게 또 이쪽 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 정도는 드릴 수 있지 않을까. 예. 과연 여태까지 패턴이 깨지고 후다닥 빨리 올라갈 것인지 어, 저도 사실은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서 한참 고민하다가 또 여러분들과 같이 의견을 또 나눠보고 우리가 이걸 기록으로 남겨둔다면 훗날에는 아주 중요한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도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의견들 좀 다양하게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, 전 여기서 어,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